예. 극한 직업입니다. 예, 프로팀 감독. 자, 지금도 에어싸였고요. 패스가 잘 나왔어요. 하지만 강했습니다. 김민정 공격 리바운드. 시간 그대로 떨어집니다. 골밑 이번에도 짧았네요. 토마스. 자, 지금은 박지수 선수의 파울이 나왔습니다. 개인 반칙 두 개째 박지수. 김보미 세 개, 박지수 두 개. 예, 파울 관리가 필요한 선수들이 오늘 좀 예, 많아질 것 같습니다. 케이비스타즈.
지금 자유투를 성공한 이후에 삼성이 어, 올라붙을 수비를 예상하고 어제 연습을 했다고 하는 얘기가 들렸죠.
네. 네. 토마스의 자유투 두 개가 준비됩니다. 오늘 석점이 벌써 예, 다섯 개나 들어가고 있고요. 삼성생명의 벤치 분위기도 덩달아 좋아지고 있어요. 삼십이 대 이십오. 자, 들어가면 여덟 점 차까지 앞설 수 있습니다. 리바운드 커리. 두 번째 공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공격 정돈이 좀 필요한 케이비스타즈인데요. 강아정, 김민정 공 들고 있습니다. 인사이드 연결, 골밑 모니 커리, 골밑 그리고 파울까지 얻었습니다. 지금 박지수와 커리 선수의 two-man game이 너무 잘 되네요. 예.
네, 그렇습니다. 저렇게 석점 플레이를 할 때 선수들의 몸놀림을 보면요. 공 던지기 전에 자세를 흐트러뜨리는 법이 없어요.
네.
그거부터 우선 정확하게 한 후에 지금 링으로 슛을 올리는 선수들의 모습이 보여집니다.
박지수 선수가 휴식을 취하러 갔고요. 정미란 선수가 지난 경기 올 시즌 첫 출장 이후에 두 경기 연속해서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커리의 추가 자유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그대로 이십칠 점에 묶여있는 케이비스타즈의 공격. 짧게 바운드 패스 중앙으로 빠르게 넘어와서 오른쪽 측면 고아라 catch and shot 많이 빗나갔고요. 이 공이 떨어졌습니다. 이지 샷 마무리하는 엘리사 토마스입니다. 행운도 약간 따르네요.
그렇습니다. 행운이 많이 따르는 것 같아요.
네.
예.
자, 케이비스타즈 어려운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. 발 빼면서 리버스 성공합니다. 어우, 김민정.
어려운 슛 득점으로 연결해줍니다.
네.